그래서 기준은 없다. 내 맘대로 하고 있다. 라는 게 학계의 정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근데 이제 두드려 맞는 느낌의 나서스보다는 좀 라인전 반반 가는 느낌의 나서스라서 그거는 확실히 좋네요.
거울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비제이님 일라오이는 나서스 힘든 정도가 몇 티어 정도 되나요?
일 티어. 제일 힘든 챔프 중에 하나를 꼽을 수 있죠. 근데 이걸로 라인을 밀면서 플레이한다면 과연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
시대, 은총이었다.
음. 나 일라오이도 기본적으로 라인을 받고
그 마신팔 돌리러 미드 가서 한 대 때리고 오면 이득 아닌가요?
그렇긴 한데 그거는 도박이잖아.
망국이 없, 광명도 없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루토 사스케 싸움 수준 리응 실화냐?
와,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 찐따 같던 나루토가 맞나? 진짜 나루토는 전설이다.
그러게.
진짜 옛날에 맨날 나루토 봤는데 왕같은 존재인 호카게 돼서 세계 최강 전설적인 영웅이 된 나루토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나루토
이터니티 아재 밴 좀 부탁할게.
인간전,
노래부터 명장면까지 가슴 울리는 장면들이
저거 내가 차단했는데.
미래를 본 점수이
뇌리에 스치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근데 라인전 괜찮은데?
그리고 극장판에 카카시 앞에 운석 날라오는 거대한 걸 사스케가 갑자기 순식간에 나타나서 부숴버리곤 개간지나게 나루토가 없다면 마을을 지킬 자는 나밖에 없다 라며 바람처럼 사라진 장면은 진짜 나루토 처음부터 본 사람이면 안 울 수가 없더라.
주리말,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보루토를 최근에 알았는데 미안하다.
이터니티 아재 좀 보내버려.
지금 이십 화 보는데 진짜 나루토 세대 나와서 너무 감격스럽고 모두 어엿하게 큰 거 보니 내가 다 뭔가 알 수 없는 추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감정이 이상하게 얽혀있다.
야, 라인전 개좋아.
신호는 말이 많아진 것 같다. 좋은 선생이고 그리고 보루토의 욕하냐 귀여운데 나루토를 보는 것 같다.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
성격도 닮았어 나베난당함 키읔.
<laughs>
덕스럽고 모두 어엿하게 큰 거 보니 내가 다 뭔가 알 수 없는 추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감정이 이상하게 얽혀있다. 신호는 말이 많아진 것 같다.
나베난 하면 존나 웃기네.
좋은 선생이고 그리고 보루토의 욕하냐 귀여운데 나루토를 보는 것 같다. 성격도 닮았어 나베난당함 키읔. 아 강퇴시킴.
<laughs>
팔로우 채팅으로 해야겠다. 저 어제 나서스로 플레 찍었어요.
오,
내
와 일라오이
축하해요.
심장이 딱 맞다만 요.
상대로 저렇게 라인을 압박한다고.
압박하는 정도가 아니라 딜교에서 압승인데? 아, 이 마나량만 어떻게 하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난 이제 힘과 퍼스트 블러드.
못 깼네요. <laughs> 이것도 재밌네. 이걸 못 깨네 일라가. 이거 점멸 Q 진짜 마렵다. 와, 야, 점멸 Q 진짜. 야, 이거 참았다. 나 진짜 참았어.
시대를 초월한
점멸 Q가 이렇게 마려울 줄이야. 와, 소름 돋았어 나 지금. 나 진짜 점멸 Q가 목구멍까지 왔다가 들어갔어. <laughs> 이거 나서스 유저는 다 공감할걸? 와, 나 대박. 이거 참았어.
잘 배워라.
이거 너 근데 씨에스 그렇게 다 쳐맞으면은 아프지 않을까?
무덤.
어, 진짜 방금 점멸 Q 안 마려웠다? 나서스 유저 아님. <laughs> 이 리얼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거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헤헷. 야, 라인전 편하다. 라인전 너무 편하다. 나도 집 갔다 올게. 기다려봐. 아, 엄마 기다리라. 형님도 집 갔다 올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우, 저기 학살 중이야. 개빡치네. 일단 마순팔 다 쌓았고요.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아니, 너무 편하잖아 라인전이. 야, 이거 뭐지? 실화인가? 와, 집에 못 가죠. <laughs> 집에 갈 수 없지. 너 임마 지금 집에 못 가지. 어딜 갈라고. 안 되지, 안 되지.
언제로 되돌려주지.
어디 어딜 어딜. 이거는 라인 밀어야 되겠다. 집 어디서 가니?
영광은 순식간에
오케이, 집에 갔네요. 라인 손에 입힙시다. 이야, 꿀잼이잖아?
어딜 겸상을 하려 그래.
<laughs> 이거 하나 뜯고 가면 돼. 야, 이거 꿀잼 소스다. 꿀잼 소스. 이거 다 탔어. 와, 이거 라인 손에 몇 개야? 거의 두 개 아니야 이거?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거 라인 또 밀겠지. <laughs>
콩콩이는 라인전이 진짜 강하다.
야, 진짜 재밌다. 진짜 꿀잼이다, 꿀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너서스.
으어, 더스.
삶과 죽음, 그 사이
진짜 콩콩이 실화냐? 가슴이 웅장해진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들의
잡았.
제압되었습니다.
어?
디비에스트지어십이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 요런 느낌으로 킬각 잡으면 됩니다. 야, 너무 쉽다. <laughs> 야, 너무 쉽다.
죽음은
일라오이 뭐야 이거. 일라오이 왜 이렇게 쉬워? 이거 실화냐?
풀 지렸다.
와, 일라오이 너무 쉽잖아. 여러분, 일라오이는 콩콩이를 드시면 됩니다. 야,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끝나지 않는다.
일라오이가 궁도 안 썼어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해피 해피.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
정말 해피한 해피한 롤. 야, 일라 상대로 이렇게 행복하게 롤을 할 수 있다니. 아플 건디? 맞고 있으면 아플 건디? 콩콩이 아플 건데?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플 겨. 어, <laughs> 아플 겨. 미니언도 아플 겨. 장판 아플 겨. <laughs> 아프지? 이놈의 시기야.
날먹서스더 진짜.
이 또한 끝나리.
아, 까비. 아, 이거 좀 아깝네. 안, 안 끌리고 싶었는데. 희대의 날멍챔이다 이거. 자, 스택은 이걸로 쌓고. <laughs>
생명은 순환의 일부 위선이라.
으아, 미안해요. 짱판! 나이스. 아, 까비. 안 끌리고 싶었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쉽다. 안 끌리고 싶었는데 씨, 이걸 끌려버렸네. 돈이 좀 애매하다. 아, 이거 전부를 사고 싶은데 돈이 애매하다. 이제 근데 팔아도 되지 않을까?
일라오이 역시 개사기챔 디귿디귿. 근데 콩콩이 들면 유체화 버리는 거야.
그거는 들어도 될 것도 같은데?
영생, 너 같은 인류를 위한 노력이야.
근데 이게 콩콩이가 짤짤이고 전멸로 한 방에 갈기는 것도 괜찮아서. 난가? 아니야? 아주템 샀냐?
은총이다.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택 잘 쌓을 수 있어 이미.
악이 없으면 광명도 없다.
뭐 요런 거 그냥 맛있게 먹어주면 되죠. 이거 다 내 거야.
남지 않을 것이다.
어차피 얘도 텔 없고 나도 텔 없으니까 라인에서 그냥 계속 체력 깎고 계속 라인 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이거 상대가 음전자 하나 가면 카운터 당하는 거 아닌가요?
음전자를 가면 이제 딜이 부족하잖아.
내 운명.
예측해서 썼습니다. 한 대요. 그냥 무지성 풀 갈기면 돼. 이런 거는 솔직히 풀 쓰면 피할 수 있어. <laughs> 야, 솔직히 풀 쓰면 피할 수 있거든요.
저 세상을 여정이다.
플래시 안 써도 피했었을 거 같은데 키키으.
그렇긴 해. 근데 혹시 모르잖아. 맞으면 못 따니까.
음전자 가면 그대로 큐 선마로 틀어야지 키키으.
<laughs> 그치. 음전자 가면 바로 큐선마지. 근데 이미 더블 그 장판을 삼 렙까지밖에 안 찍었어. 그래서 음전자가 나오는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 타이밍은 이미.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집에 안 가지네. 씨. 이게 집에 안 가지네. 억울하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콩콩이 나서스 할 때는 이 선마로
조냐 있니? 조냐 있니? 조냐 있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레이 하나요 보통.
아이고. 그치. 그러려고 이거 하는 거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 나이스 샷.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이 없거든.
시대를 초월한다.
아, 오십 원. 으, 이걸 기다릴 수도 없고 안 기다릴 수도 없고. 기다릴 수가 없다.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아, 내 오십 원 씨에스 하나만 더 잘 먹었어도 살 수 있었을 텐데.
한
야, 나 스택 잘 쌓아 나서스야. 내 이래봬도 스택 잘 쌓아 나서스다잉.
날먹 top 원거리들은 콩콩이 좋아 죽지.
야, 근데 일단 일라오이 상대로는 너무 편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마순팔이기 때문에 적당히 또 라인 클리어도 좋아. 아, 마나 회복도 좋아. 장판. 아, 까비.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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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긴 한데, 가고 있긴 한데, 가고 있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 다 털렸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어잉? 그건 좀, 야, 그건 아니지.
이 영혼을
학살 중입니다.
요즘 애들 템트리가 방어템이 아니라 좀 서운하긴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순팔에 침착 들면 라인전 마나 걱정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없을라나.
마순팔에 침착이면은 되게 많긴 해.
안 될
오케이.
그러면 이제 mana가 되게 여유롭지. 그래도 부족하긴 하더라. 막 쓰면 부족해.
인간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본 정도이지.
이거 살짝 선 넘은 거 아닐까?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자. 일단 템이 나오니까 템 사야지. 깨졌죠?
포탑을
나이스.
마순팔에 침착이면 얼심 안 가도 될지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부족해. 내가 다 해봤지. 그래도 부족하더라.
형 갑자기 생각난 건데 마순팔 침착 얼심 어때?
마순팔 칠장 없이 내가 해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예전에 볼베 상대로 많이 했었잖아 그거. 아, 미드를 줘야 되네. 너무 아쉬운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이속이 느린 거야. 좀만 더 빨리 갈 수 없을까? 야, 맞고 싶어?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맞고 싶어? 피나고 싶어? 아, 이거 좋다.
그렇게 가도 마나 모자라.
모자르지. 장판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mana가. 근데 그렇게 안 갔을 때보다는 한두 번 정도 더 쓸 수 있지. 아, 아까비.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그래도 좀 덜 모자르지 그렇게 가면은. 너 임마 내가 어? 플래시가 있는데 들어올 거야? 너 이 새끼. 미안. 좀 살릴게요.
십육 분 전 나섰으면 클레드 쳐다도 못 보는디 키키키키키.
저들의
나도 마순팔 침착 얼심 함 가봐야겠다.
<laughs> mana는 괜찮아? 어잉? 나태를 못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인가? 해치웠나?
제압되었습니다.
뭐지 이 무지성은?
사이즈
나이스. 녹턴은 참 이게 짜증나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Poking poking 평평 딱치기. 정글 못 들어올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득 봤으니까 빼자. 안돼!
왕이여, 저는 전쟁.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안. 나 먹을게. 아,
도저히
나이스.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laughs> 야, 개웃기네요. <laughs> 재밌었다. <laughs> 인정. 웃겼다.
카서스 키키키키윽 기분 나쁘겠다.
아무 없이 악령도 없.
<laughs> 아니 근데 저게 장판에 죽는 거리라 가지고 또 뭐 스킬 씹어가지고 살면 어떡해. 그래가지고 난 먹을 수밖에 없었어. 이거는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인정합니다. 내가 뺏었어요. 그치만 어쩔 수 없었어.
슈리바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이번 용은 우리 거. 아이염. 개잘 튀네. 탕탕탕탕탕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당땅 따당땅땅땅 따당땅.
흔들리지 마라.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개꿀.
적을 처치
정말 달콤해. 정말 달콤해. 야, 거의 행복롤이죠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콩콩이 이십 분 사백 스택 디귿디귿.
이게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난
스택이 아니야. 레벨이야, 레벨.
초월한다.
이게 결국 레벨이 높아야 딜이 나와요. 이 게임은 그런 게임이야. 아무리 스택을 잘 쌓아도 레벨이 부족하면 딜이 안 나와. 근데 지금 뭐다? 레벨이 엄청나게 높다 라는 거죠. 아, 못 걸었어 시장. 보여라. 일로와 일로와.
별들의 무덤.
Come on come on. 징크스. 헤이 크스징. 미리 걸어놔야 되는데 징크스.
나서스 이 렙까지는 커버되지 않나요?
라스리안 온디.
앞라인부터 깔끔하게.
더블 킬이
미안한데 형이 나 조금 단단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개나이드 끝난 것 같은데?
마무리.
이거는 서렌을 치는 게 맞지 않을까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서렌 안 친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먹자. 안 끝날 듯. 정비하면 한타 열려도 그냥 이기죠 지금은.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
이런 판일수록 잔인하게 해줘야 됩니다. 역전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국을 무너뜨릴 수
나 혼자 있는 거 알고 뚜뚜뚜뚜 하고 들어오면 이제 나 죽는 거야. 난가? 난 아닐 것 같은데? 나 지금 시야에 없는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씨, 깜짝 놀랐는데 난 줄 알고.
삶과 죽음,
루시안 이리온, 루시안 이리온. 아, 말 더럽게 안 듣네 진짜. 그래서 강형욱이 필요한 거야. 어? 나이스. 키아나 이대호 가자. 이대호 자 들어가자. 안 들어가자.
저들의 죽음이 가깝
좋아. 한번 빼자. 이제 강형욱도 못 말리는 개새끼가 됐거든요. 야, 솔직히 이 정도 컸으면 강형욱님도 말릴 수 없지.
끝나지 않아.
집에 갈 거야? 상관없어요. 집에 가도. 뭐야, 집에 가 그냥. 안녕. 와우, 저런. 웃자냐.
전설의 추격.
야, 웃자냐. 십이 데스에서 <laughs> 나서스 상대로 일라오이 잡고 십이 데스에서 웃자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드도 와 어마무시한데 내가 더 어마무시하네요 지금.
과거는 미래를 비추.
내가 죽기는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죽을 수 있으니까 방템 두루두루 두릅시다.
평화가 함께하시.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
으흠. 얘들아 죽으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죽으면 안 돼!
흔들리지 마.
가는 중, 가는 중.
썰전
열심히 가는 중.
썬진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아! 씨.
트리플 킬.
<laughs> 에라이 씨. 안 잡아, 안 잡아. 애 치사해서 안 가.
미랭 돌리다가 옛날에 콩콩이 나서스
치사해서 안 가. 치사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만났었는데 리응 육두문자 나오던데 키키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치사해서 안 가. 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는 녹턴을 놀려줘야죠. 제드가 잘했다 근데. 정글 차이. <laughs> 일라 근데 정치했어? 저런, 정치는 안 해야지. 근데 얘는 패드립 쳤으니까 욕설, 혐오 발언, 신고.